안녕하세요. 도도와 미미입니다. 오래 기다리셨던 2021년 DodoandMIMI Planner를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2020년 다이어리의 단점을 보완해서 만들고자 노력했는데 구독자님들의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다이어리 다운 방법에 대해 설명할게요. DodoandMIMI 블로그에서 압축 파일 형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압축 파일에는 비밀번호가 걸려 있어요. 비밀번호는 4자리 숫자이며 영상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화면 가득 커다란 분홍색 네모 안에 4자리 숫자를 찾아주세요. 그러면 빠르게 다이어리 소개해 볼게요. 무료로 나눔하는 기본 플래너는 베이지로 만들었어요. 색상 추가는 계획하고 있는데 영상이 조금 늦어질 것 같아서 일단 베이지 버전 먼저 영상 업로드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이번 플래너는 가능한 심플하고 깔끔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어요. 표지에 이렇게 이름을 적고 사용을 하면 좋겠죠? 작년에는 달력에 링크를 걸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달력에도 데일리 링크를 달아봤어요. 달력의 날짜를 클릭하면 해당하는 데일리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인덱스에 각 페이지와 월별 링크를 걸어두었으니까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얼리 페이지는 기념일을 한눈에 보기 좋겠죠? 달력하고 이 페이지 만들면서 2021년에 휴일이 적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학생, 직장인 여러분들 모두 21년에도 파이팅 하도록 해요.
꿈을 향해 다가가는 느낌을 티켓에 담아서 버킷리스트 페이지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작성하는 방법은 키노트 형식으로 나눠드린 스티커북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원하는 목표를 적어보세요. 버킷리스트를 이루면 티켓 위에 달성 기념 도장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버킷리스트를 더 쓰고 싶다면 페이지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페이지 추가하는 방법은 화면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Before와 애프터 중에 선택하셔서 페이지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저는 애프터에 해볼게요. 그리고 현재 템플릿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한 장이 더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템플릿 페이지도 전부 이런 식으로 추가할 수 있으니까 잊지 마세요. 템플릿 페이지를 추가해도 하이퍼링크는 깨지지 않습니다. 2020년도 다이어리에는 없었던 먼슬리 하이라이트 페이지를 만들어 봤어요. 인스타그램 형식으로 표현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미리 꾸며봤습니다. 미미의 20년도 먼슬리 하이라이트를 시각화해봤어요. 1년을 돌아보면서 채우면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먼슬리 페이지입니다. 이제 와서 고백하는데 작년에는 먼슬리가 미묘하게 정사각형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사진 넣기가 살짝 불편했는데 올해는 미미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정사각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자주 하이퍼링크 사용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오른쪽 상단에 이 연필 모양 보이시죠? 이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쓰기가 활성화되거나 쓰기가 해제됩니다. 하이퍼링크를 이용할 때에는 꼭 이 쓰기 모양이 해제된 동그란 원형이 있는 연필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뒤에 링크를 클릭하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인덱스를 통해서 달별로 이동이 가능하며 위클리는 토요일 칸에 삼각형 부분을 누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날짜 숫자를 누르면 데일리로 이동 가능합니다.
한 달을 한 페이지에서 살필 수 있도록 모든 날짜를 한 페이지에 담았어요. 그래서 1월은 이렇게 31일이 상단에 있습니다. 스티커북에서 mood tracker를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Mood tracker는 가로형과 세로형 두 가지로 준비해 봤으니까요. 원하시는 형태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 먼슬리를 꾸미시다가 하이퍼링크 사용을 위해서 쓰기 모드 해제하기가 귀찮을 때에는 올가미 툴을 선택하신 뒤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오픈 링크가 뜹니다. 메뉴를 클릭하면 링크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위클리 페이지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저희 블로그 와서 포스팅 보신 분들이라면 위클리 페이지가 다양했던 거 아실 거예요. 최종 결정은 지금 보시는 페이지 양식으로 했는데 댓글에도 가장 많이 득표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왼쪽에 달력을 준비했습니다. 날짜를 클릭하면 데일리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제가 정말 힘들게 링크 넣었으니까 이 기능 꼭 써주세요. 하단에 보시면 habit tracker도 있어요. 좋은 습관을 만드는데 이용해보세요. 2020년도 다이어리에 비해 가장 많은 변화를 준 곳이 데일리 페이지입니다. 사용자의 자유도를 높이면서도 꼭 필요한 것들이 무엇일까 고민이 많았어요. 예시로 저희가 꾸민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왼쪽 페이지는 딱 봐도 일기 쓰기 좋겠죠? 상단에 날짜를 적고 날씨를 체크하면 돼요. 이 네모칸 안에는 자유롭게 사진과 스티커로 꾸밀 수 있고 아래에는 일기를 간단하게 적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 페이지에는 작년에 timetable 요청이 있어서 넣어봤습니다. Timetable에는 일부러 시간을 넣지 않았어요. 사람마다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폰트로 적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 번만 적어두면 복사해서 다른 timetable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여기 이 작은 네모 한 칸이 10분입니다. 할 일을 체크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는 체크리스트 성애자 미미가 가장 많이 쓰는 공간입니다. 자신만의 키를 이용해서 완성 여부를 표시하면 좋겠죠?
그 아래에는 good job과 bad job, 오늘의 잘한 일과 반성할 일을 적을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일기 쓰기 싫은 날은 이 부분만 간단하게 적고 넘어가기도 합니다. 다음은 노트 페이지입니다. 무선 노트, 유선 노트, 3종, 모눈 등 총 5가지 종류를 담아봤어요. 페이지를 추가하는 방법은 아까 버킷리스트 페이지 추가할 때 설명했으니까 이번에는 또 많이 물어보시는 굿노트 페이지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페이지 삭제를 할 때에는 미리 보기 요 상단의 네모칸을 선택한 후 Select 키를 누르시고 삭제하고자 하는 페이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휴지통에 넣어주면 간단하게 삭제가 됩니다. 완료를 누르시고 다이어리로 돌아오시면 페이지가 삭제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페이지 순서를 바꾸고 싶다면 아까처럼 미리 보기를 누르고 페이지를 드래그해서 원하는 위치로 끌어주면 됩니다. 쉽죠? 단, 하이퍼링크가 걸려있는 페이지는 삭제하면 링크가 깨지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해요. 도도와 미미의 플래너에 담긴 노트에는 맨 앞 페이지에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이 페이지들만 제외하고 추가 삭제하면 하이퍼링크가 깨지지 않습니다. 리뷰 노트는 두 가지 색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가 꾸며둔 예시 보여드릴게요. 제목 적는 칸 아래 6가지 아이콘을 준비했어요. 순서대로 책, 영화, 음악, 전시회, 쇼핑, 게임입니다. 해당되는 곳에 체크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사진을 넣고 해당 날짜와 감상평 등을 적어봤습니다. 이 별점도 저희가 드리는 스티커 사용해서 표시하면 됩니다. 올해에는 위시리스트 페이지도 추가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고 싶은 거 적어뒀다가 현명하게 소비하면 좋겠죠? 혹은 한 달 동안 산 것들을 이 페이지에 모아서 붙여놓으면 어떤 물건들을 샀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반성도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스티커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해상도 때문에 키노트 형식으로 스티커북을 따로 나눠드려서 이 공간은 비어있을 거예요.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PNG 형식으로 나눠드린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2021년 도도앤미미의 스티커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욕심내서 만들다 보니까 어느새 3페이지가 됐어요. 왼쪽에는 달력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달력도 하나하나 스티커로 만들었으니까요. 다른 노트 사용하실 때 편하게 붙여서 사용하세요. 오른쪽에는 하루 동안 먹은 걸 기록할 수 있는 메모지 스티커와 물건을 샀을 때 사용하는 영수증 메모지를 넣었습니다. 아래쪽에는 좋아하는 음악을 넣을 수 있는 플레이리스트 스티커도 만들어 봤어요. 두 번째 페이지에는 타이탄의 도구들을 읽고 5분 저널을 한번 써보고 싶어서 아예 스티커로 만들어 봤어요. 데일리에 넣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저희 블로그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데일리에 timetable 대신 5분 저널을 넣은 템플릿도 있어요. timetable로 이루어진 위클리 7번과 5분 저널이 담긴 데일리로 플래너를 추가로 만들까 고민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댓글이 달린다면 진행을 해보겠지만 없으면 너무 힘들어서 못 만들 것 같아요. 댓글은 저희가 창작을 하는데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원하는 스티커와 템플릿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 아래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오른쪽에는 인스타 스티커와 버킷리스트 도장 스티커 준비해봤습니다. 아래쪽에는 가장 쓰기 좋은 기본 스티커와 마스킹 테이프 스티커를 넣었는데요. 저희가 이미 작년부터 기본 스티커 400개를 나눔해서 이번에는 좀 적게 넣었어요. 기본 스티커 필요하신 분은 위쪽에 링크된 영상 클릭해서 꼭 받으세요. 세 번째 페이지에는 레터링 스티커와 버킷리스트, 위시리스트 스티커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스티커들 다양하게 준비해 봤으니까요. 이용해서 예쁘게 꾸며보세요. 마지막으로 DodoandMIMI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그램 주소를 넣어봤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인스타그램을 만들었어요. 가급적 인스타그램 통해서 가장 빠르게 소식 전하려고 하니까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주 이용하시는 SNS에서 댓글 달아주시면 확인하고 답글 달도록 노력할게요. 마지막 뒷표지입니다. 기본은 베이지로 만들었지만 다른 색상의 플래너도 계획 중이에요. 시간이 허락된다면 12월이 가기 전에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혹시 좋아하는 색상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참고해서 만들어 볼게요.
여기까지 도도와 미미의 2021년 플래너를 소개해봤습니다. 영상에서 비밀번호 찾으셨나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서 블로그에서 플래너 다운받으세요. 사용하시다가 혹시 플래너 오류 발견하시면 제보 댓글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무료 공유하는 모든 자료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댓글로 공지 후 공유 종료될 수 있습니다. 플래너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플래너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스티커 준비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